다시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가능한 한 빨리 업데이트하겠습니다. 솔직히 미스터트롯 탑7에 들 거라고 예상했나? 전혀 예상하지 못했다. 솔직히 현역 가수들도 출연하는 트로트 경연에서 이길 자신이 없었다. 게다가 나는 군인이었으니까 이 오디션에 끝까지 참가할 수 있을지에 대한 확신이 없었다. 방송에 출연하는 101명에 뽑히는 게 목표였다. 그러면 제대 후 트로트 가수로 앨범을 내고 활동할 때 미스터트롯 101명 중 1인이라는 타이틀을 가질 수 있을 거라고 생각했기 때문이다. 내가 미스터트롯에 참여할 수 있도록 허가해준 군 관계자들에게도 늘 감사한 마음을 갖고 있다. 스스로 섹시하다고 느낄 때는 언제인가? 멋있는 수트를 입었을 때. 얼마 전 한류문화대상에서 차세대 한류스타상을 받았는데 그때 포멀한 수트를 입을 기회가 있었다. 어쩐지 스스로 멋지도 자랑스럽게 느껴졌다. 반전 매력이 있는 것 같다. 무대 위에서는 화려하고 섹시한데 무대를 내려오면 바른 생활 사나이가 된다. 둘 다 내 모습이다. 무대에서는 내 끼가 자연스럽게 나오고 무대 밖에서는 평범한 26세 청년이다. 그런데 무대에 올라가기 전에 굉장히 예민해진다. 예전에 형들과 함께 무대에 올라가기 전에 가장 예민한 사람이 누굴까에 대해 얘기한 적이 있는데 입을 모아 영웅이 형과 나를 꼽더라. 나는 무대 위에 오르기 전에 말도 잘 안한다. 목을 아껴야 무대에서 완벽한 모습을 보여줄 수 있으니까. 앞으로 어떤 트로트 음악을 들려줄 계획인가? 대중을 위로할 수 있는 음악을 하고 싶다. 대중의 흥을 돋우거나 시름에 빠진 분들에게 기분 전환이 될 수 있는 빠른 템포의 음악도 좋고 우울한 분들의 감정을 치유할 수 있는 가사의 느린 템포 음악도 좋아한다. 그래서 도전하는 걸 두려워하지 않는다. 다양한 장르, 다양한 퍼포먼스를 선보이기 위해 지금도 춤과 노래 레슨을 받고 있다. 아직 보여주지 못한 모습이 많다고 생각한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을 봐주세요.